안녕하세요, 흰튜브입니다. 이번에 새로 업데이트로 생긴 공허의 유적 6단계를 5시간 조금 넘게 사냥을 해보려고 합니다. 현재 직업은 스나이퍼이고요. 전투력은 31,279입니다. 도핑은 음식 4종류만 버프를 먹은 상태이고요. 현재 경험치는 86.047%, 그리고 이제 현재 골드는 2777만 7,961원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메뉴에 던전을 들어가줘서 정의 던전 공허의 유적 보시면은 1시간 남았고요. 충전시간 4시간 40분 남았습니다. 총 5시간 40분이 진행이 가능하고요. 이 중에서 5시간 조금 넘게만 사냥을 해보려고 합니다. 사냥터는 공허의 유적 6단계에서도 그나마 선공법이 없는 5시 방향과 6시 방향 사이에 요 5시간 30분 정도 방향의 사냥터를 사냥하려고 합니다. 사냥터는 이제 5시와 6시 방향 사이 여기를 지정을 했고요. 성공법과 유저가 별로 없네요. 그 다음에 이제 드랍템으로는 과연 얼마나 은빛 인장, 금빛 인장, 그 다음에 혹은 모래시계를 몇 개 정도 먹을지 한번 보려고 합니다. 개인적으로 공허의 유적은 경험치와 골드가 제일 좋기 때문에 드랍템은 2순위고 첫 번째가 골드하고 경험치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. 현재 남은 시간은 5시간 38분입니다. 자, 그럼 이제 5시간 뒤에 한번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5시간이 조금 넘었습니다. 처음에 시작할 때는 5시간 40분 정도 남았을 때 시작을 했는데 보시면 이제 남은 시간은 27분 정도 남아있고요. 5시간 조금 넘게 사냥을 했습니다. 처음에 시작할 때 경험치는 86.047%에서 시작을 했지만 현재는 94.3% 정도 경험치가 됐고요. 약 5시간 동안 경험치 약 8% 정도, 8% 정도 먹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골드는 처음 시작할 때 2770만원 정도였는데요. 지금은 현재 약 3220만원 정도 됐고요. 그래도 한 500만원? 500만원 정도 번 것 같습니다. 한 450만원? 5시간 동안 450만 골드를 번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드랍템이 중요한데 아이템 창을 가서 한번 가방에 한번 보겠습니다. 드랍템으로는 은빛 인장 74개, 금빛 인장 8개, 그 다음에 이제 모래시계를 1개 먹었네요. 하면은 이제 은빛 인장 74개, 그 다음에 이제 금빛 인장 8개, 모래시계 1개를 드랍을 했습니다. 자, 일단 사냥은 여기까지 하고 마을로 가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렇게 되었고요. 그래도 생각보다 5시간 정도 사냥을 했는데 드랍템을 많이 먹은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. 생각보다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